포장이 된 도로가 있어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임업경영처에 등록이 되어 있으며 일부 가축 사육이 가능한 임야입니다. 일부 계곡이 접한 부분에 완경사로 된 평지가 있어 관리사동 설치가 가능할 수 있는 임야입니다. 가축 사육이 가능한 임야를 찾으시거나 임업 관련한 임업 후계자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청도군 강남면 옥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 국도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20번 국도가 있습니다. 이 20번 국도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24번 국도가 있습니다. 이 24번 국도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먼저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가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정보가 되는데요. 먼저 적정 재배 품목은 다래, 밤나무, 산수유가 있고요. 오미자, 초피나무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겠습니다. 표고는 300에서 400m 정도 되고요. 방위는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경사도는 30에서 35도 정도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토지 이용 계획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 이용 계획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오늘 매물은 가축 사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가축이 사육 가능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부 가축 사육이 가능한데요. 사육이 가능한 가축을 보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소, 말, 양, 사슴, 젖소 등 이렇게 가축 사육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었고요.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17,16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은 포장이 된 도로가 되겠습니다. 포장이 된 도로가 오늘 매물 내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 아래쪽에 지금 이쪽 부분은 지적도상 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과 접하고 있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은 거의 완경사로 되어 있는 거의 평지 같은 부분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에 관리사동을 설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이 포장이 된 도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천이 있는데요. 오늘 매물은 이 천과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이 천과 접하고 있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에 관리사동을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천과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포장이 된 도로가 접하고 있으면서 가축 사육까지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포장이 된 도로가 있고요. 여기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좌측에도 마찬가지지만 우측에 있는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는데요. 지금 좌측에 보시는 위치가 우측의 이쪽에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의 완경사로 되어 있는 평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에 관리사동을 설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이쪽 부분은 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여기 아래쪽 천이 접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 부분은 관리사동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평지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는 이쪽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봇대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전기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청도군 강남면 옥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56,727제곱미터 약 17,160평 정도가 되고요. 지적도상은 명지이지만 포장이 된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9,950만원 정도가 되어 있고요. 3.3제곱미터당 약 5,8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적도상 명지이나 포장이 된 도로가 접하고 있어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 계곡 접한 평지가 있어 산림관리사 설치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임업경영처에 등록되어 있으며 일부 가축 사육이 가능합니다. 가축 사육이 가능한 임야가 잘 없기 때문에 가축 사육이 가능한 임야를 찾으시거나 임업 관련한 임업 후계자분들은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임업정책자금 융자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내놓으시거나 찾으시는 매물이 있으신 분들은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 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